사람들이 몸이 불편해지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꺼내는 말이 있다. 나이가 드니까 어쩔 수 없지. 이 말은 위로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몸에서 보내는 중요한 신호를 무시하는 가장 쉬운 변명일지도 모른다. 현장에서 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며 늘 느끼는 점이 있다. 같은 나이임에도 어떤 분은 계단을 가볍게 오르내리고 어떤 분은 평지에서도 숨을 고른다. 어떤 분은 하루 종일 허리가 아파도 참고 지내는 반면 어떤 분은 통증 없이 여행을 다닌다. 이 차이를 만드는 것은 타고난 체질이나 운이 아니다. 대부분은 어떻게 몸을 사용하며 살아왔는가, 다시 말해 관리의 차이에서 비롯된다. 몸은 절대 하루아침에 망가지지 않는다. 어느 날 갑자기 무릎이 아프고 허리가 굽고 숨이 차오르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사실 그 이전에 이미 여러 단계를 거쳐 신호를 보낸다. 조금만 오래 걸어도 피곤해지는 느낌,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무겁고 뻣뻣한 느낌, 예전보다 더 자주 아픈 느낌. 우리는 그것을 잠깐 그럴 수도 있지라며 넘겨왔다. 문제는 그 잠깐이 쌓이면 당연함이 된다는 데 있다. 몸은 우리가 외면한 만큼 그 대가를 조용히 쌓아두었다가 한꺼번에 보여준다. 그때 우리는 말한다. 나이 들어서 그렇다. 그러나 몸의 입장에서는 억울한 이야기일지도 모른다. 몸은 오래전부터 관리가 필요하다고 말해왔기 때문이다. 운동은 젊은 사람만의 일이 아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운동의 필요성은 커진다. 젊을 때는 조금 무리를 해도 회복이 빠르지만 나이가 들면 회복하는 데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더 조심스럽게, 더 똑똑하게 움직여야 한다. 이것이 바로 팔팔한 100세를 위한 스마트한 운동이 필요한 이유다. 많은 분이 운동을 거창하게 생각한다. 헬스장에 가야 하고 땀이 비오듯 나야 하며 시간을 따로 내야 한다고 여긴다. 하지만 운동의 본질은 그런 것이 아니다. 운동이란 몸이 제 기능을 하도록 도와주는 움직임이다. 몸이 쓰라고 만들어진 근육과 관절을 쓰지 않아 굳게 두지 않게 하는 일이다. 관리란 특별한 재능이 아니다. 하루아침에 몸을 바꾸는 것도 아니다. 다만 오늘, 지금의 내 몸 상태를 인정하고 그것에 맞게 조금씩 움직이는 태도일 뿐이다. 나이를 이유로 포기하기보다 나이에 맞는 방법을 찾는 것이 진짜 관리다. 우리는 나이를 멈출 수는 없지만 무너지는 속도는 늦출 수 있다. 그리고 그 선택은 하루 10분의 움직임에서 시작된다.